아랍의 속담에 맑은 날만 계속되면 그곳은 사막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맑은 날만 있으면 천국일 것 같은데 막상 맑은 날만 있으면 우리의 마음은 황폐한 사막이 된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좋은 일로 가득하고 하는 일마다 다 잘된다면 우리의 마음은 교만해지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일이 없어지겠죠. 그렇게 은혜의 강물이 말라가면 그 마음은 결국은 사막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읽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 이 두 날 모두를 하나님께서 주신 날이라는 것입니다. 맑은 날은 하나님이 주시고 흐린 날은 마귀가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맑은 날에도 흐린 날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에는 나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비가 오는 흐린 날도 있어야 나무도 자라고 꽃도 피는 것입니다. 태풍이 불어야 바다도 정화가 됩니다. 인생에 먹구름이 낀 날이 되어야 비로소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되고 그것을 통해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형통한 날에는 마음껏 기뻐하라는 것이죠. 형통한 날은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격려의 날입니다. 우리 인생에 그런 날도 있어야지요. 이 형통한 날엔 여러분 그냥 기뻐하셔야 합니다. 혹시 내일은 무슨 일이 있을까 미리 염려하며 미리 앞당겨 걱정하지 말고 그냥 그런 날은 마음껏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날을 주셨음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것이지. 그것 또한 신앙인의 바른 자세입니다. 세 번째는 곤고한 날에는 깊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뭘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예수님까지 나를 위해 희생시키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시는데, 그런데 왜 내게 이런 곤고한 날을 허락하셨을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자동차가 가고 서는 데는요, 두 가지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엑셀레이터와 브레이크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잘 아십니다. 우리에게 형통한 날이 계속되면 우리는 계속 엑셀레이터만 밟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동차를 운전할 때에 계속 엑셀레이터만 밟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죠? 그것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 하나님 아십니다. 우리 인생이 오버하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브레이크를 작동시키시는 것입니다. 그게 곤고한 날입니다. 아, 내가 지금 하나님보다 너무 앞서 속도를 내고 있구나. 아, 내가 지금 무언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브레이크를 밟으시는구나. 이 곤고한 날을 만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하라고 하는 데서 자신의 생각이 훅 빠져가고 자기에게 빠져가지고 그렇게 우울하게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이 어떠한지, 내가 바로 가고 있는지, 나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시라는 거죠. 봄에 씨앗을 뿌리고 가을에 추수할 때까지 여러분 항상 맑은 날만 있지 않다는 것 우리 다 압니다. 맑고 화창한 날도 있습니다. 또 뜨거움이 작렬하는 여름날도 있지요. 태풍이 불고 장마가 있는 날도 있습니다. 이 모든 날이 다 지나가야 여러분 풍성한 추수가 있는 가을의 계절이 오는 거죠. 조그만 인생을 살다 보면 추수의 날까지 조금 더 힘든 해도 있고 비교적 쉬운 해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래요. 흐린 날도 있고 맑은 날도 있습니다. 그 모든 날들이 인생에 고루고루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라는 자신의 생각입니다. 나름 계획하고 나름 예측합니다. 근데 그렇게 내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절망하죠. 낙심합니다. 오늘 성경은 뭐라고 했습니까? 사람은 미래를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왔다 갔다 함으로 사람으로 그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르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길로 인도하사, 어떻게 인도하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종착지에 이르게 하실지 여러분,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 인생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단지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분이 선하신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지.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일이 다 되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형통한 날에는 지친 마음의 새 힘을 얻고 기뻐하십시오. 곤고한 날에는 하나님보다 앞서가던 인생의 속도를 조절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내 인생을 궤도를 수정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맑은 날, 흐린 날, 이 두 날을 통해 우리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기대하며 진짜 믿음으로 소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